<laughs> 그 다음 판 시작하고 대시평타 했는데 못 맞추는 거 봐. <laughs> 고블린 그건 제 잔상입니다만 이러면서 스르륵 빠지고 여기가 허공에다가 쑤시고 있는 거 보소. 옛날 던파는 스킬 빗방이 엄청 많았었지. 십오 년 전 비명굴 킹. 오, 딱 봐도 무기 고강화. 뭐야, 개가뿌인데? 비명 목걸이, 활기의 볼링. 딱 봐도 고강화 한 십이 강 십삼 강 와일드펑크. 그 다음에 실버 소울 세트. 진심 개사기 장비인데 레어예요, 레어. 지금은 레어는 그냥 획득하면 무조건 해책이잖아요. 다 개 씹쓰레기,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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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쓰레기인데 이때는 레어도 존나 비쌌단 말이지. 퀵실버 소울이라는 레어 장비가 있었어요. 가죽인데 이게 풀세트를 끼면 언데드한테 추뎀인가? 개사기였어요. 이때 당시 방어구로 추뎀이 생기는 건 정신나간 수준이라. 칭호도 그 한우 그거 칭호고. 와씨, 개가쁘네. 테라나이트 리볼버 있고 에픽도 있네. 선슬라이더 아니야 이거? 그 다음 페스트펜에 왕가의 목걸이까지 있는데? 뭐야 이 사람. 휘몰아치는 혼 반지도 여기 있고. 와, 왕가 목걸이가 있어? 이거 막 팔천만원짜리인데? 아, 칭호도 드림파이터도 있구나. 이거 드림파이터잖아. 와, 이 정도면은 옛날에 상위 거의 일 퍼센트. 애초에 인벤토리에 일억 이천 골드가 이때 당시에 있던 것만 해도 거의 사장님인데 이 정도면? 퀵슬롯에 샤프아이도 구십구 개 올려놨고. 와, 옛날 던전하면 지렸다. 와, 씨. 제가 저번에도 말했지만 저는 옛날 던파가 존나 좋았던 이런 감성이 좋았어요. 왜냐하면 로리엔 안쪽, 로리엔 여기가 완전 초보 던전이잖아. 근데 시작인 던전이 있는 엘븐가드의 끝인 던전, 시작이랑 끝이 같이 있거든. 로리엔, 로리엔 안쪽 여기가 완전 레벨 일부터 시작하는 던전인데 엔드 컨텐츠도 여기 있단 말이지. 근데 그게 그냥 심심해서 있다 이게 아니라 스토리가 또 있잖아. 비명굴이랑 빌마르크 제국 실험장이랑. 이런 감성은 너무 좋았어요. 옛날에는 그래서 엄청 신비로웠었는데 어쩐지 막 고렙들이 다 로리엔 그쪽에 모여서 파티하고 그러고 있었거든. 그래서 어, 왜 그러지 싶었는데 빌마르크 도는 거였어. 어떻게 딜 볼까? 오, 크리처도 여러 개 있고 대바리, 버노크. 빌드는 아쉽긴 하다. 이거 모아서 깔끔하게 정리해야 고수인데. 아바타도 많은 거 보소. 클리압에다가. 오, 일단 돈이 많은 건 확실해요. 그 와중에 분미 아바타 뭐야 이 사람. 드레스까지? 이거는 이거 그냥 여자 아바, 분미 아바타를? 웨딩 아바타. 취향 확인?
<laughs> 입장에서 곡괭이질 맞는 거 국룰. 저거 데미지는 안 들어오는데 존나 기분 나쁨. 오, 바로 바베큐. 오, 권호크 콤보까지 깔끔하게. 과연 깔끔하게 죽일 수 있을. 오, 와, 이거는 깔끔했다. 제가 아포피스가 콤보로 안 죽이면 땅에 꽂히면서 지랄나가지고, 얘네들이 지금 평범한 도굴꾼이잖아요. 근데 마검 아포피스가 땅에 닿으면 갑자기 일어나라 나의 하수인 막 이러면서 딱 땅에 꽂히고 얘네들 좀비로 바꿔요. 그럼 피 실피 남았을 때 다 풀피가 되거든? 그래서 아포피스를 처음 등장했을 때 콤보로 딱 죽이는 게 딱 고수냐 초보냐의 기준이었어. 몬스터를 결투장처럼 잡고 그랬었죠, 옛날에. 리볼버 소리 투박하다. 라이징 샷. 은탄 소리도 난 너무 좋았어. 레인저 하면 은탄이지. 이동사격 투박한 거 봐. 옛날에 이동사격은 진짜 그냥 이동사격이었어요. 이동하면서 그냥 쏨. 진짜로 딱 그거야. 어, 근데 데미지 엄청 세네. 비명굴 킬소로도 혼자서 이 정도면 딜 진짜 센 건데. 그리고 지금 거의 평타 사냥이고. 왜냐면 엠피가 부족해. 벌써 엠피 지금 절반 이하야. <laughs> 두 번째 방인데. 그 와중 옛날 영상 특 혼잣말 존나함. 왜 이러지? <laughs> 어, 나 오늘 컨디션 안 좋은데. 자, 영상 녹화 시작합니다. 아, 오늘 너무 긴장되는데 잘 됐으면 좋겠다. 히히. 아, 오늘 왠지 평소 컨디션이 아닌데. 아, 떨려. 히히. 자, 영상 녹화 시작합니다. 오늘 콤보 잘 돼야 될 텐데. 히히. 혼잣말 존나. <laughs> 왜 이러지? 짤짤이가 안 되네. <laughs> 아씨, 존나 귀엽네. 짤짤이가 평타 띵띵띵 띵띵띵 띵띵 그 계속 갈기는 건데, 그러니까 그게 부드럽게 안 된다 이거야. 근데 그거를 영상 녹화하는데 방송인도 아니고 혼잣말하고 있어. 아, 존나 귀엽네. 이게 옛날 감성이지. 그 와중에 존나 웃긴 게 십이 우성락 재밀봉 뭐 하지 않고 샵 달러 뭐 골뱅이 이렇게 되어 있잖아. 이게 이상한 거 필터링 걸려서 그래요. 예를 들어 재밀 하지 않고 아니면 재밀 보지 않고, 제가 봤을 땐 재밀 보지 않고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재밀봉인지 아닌지 그걸 안 보고 산다, 안 보고 판다, 어, 하나 구해봅니다 이거인데, 그 보지 않고의 그 부분 앞에 그 필터링 걸린 거예요. 옛날에 이런 거 많아서 하트비트 메가폰 보면 맨날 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었어. Ice, arrow, shot, 크로니클 세트 완성. 원래 이거야. 내가 쓰려던 말이 아이스 에로이자 빙결사 크로니클이거든요. 근데 병신같이 이게 필터링 걸려가지고 뭐 뭐 이렇게 되어 있어. 아, 정원 관리자 지팡이 획득하셨습니다. 이거거든? 아이템 이름이 정원 관리자 지팡이인데 요거 필터링 걸려가지고 왜 이렇게 되어 있어. <laughs> 존나 웃겨. 아이템 링크에도 진짜로 이렇게 뜨고 그랬어요. 옛날에 던파가 이런 멍청한 필터링이 너무 많았어서. 그것도 있었잖아. 원래 정자극이 필수였었잖아요. 근데 정자극이 정신자극의 비약이거든? 근데 사람들이 급할 때 정신자극의 비약 이렇게 하나하나 치기가 어려우니까 옛날에는 다 정자극 이렇게 줄어서 불렀어요. 근데 이렇게 쓰면 또 이지랄. 그래서 옛날 안톨레이드 루크레이드 그 돌았던 영상들 보면 채팅 다 이래. 정, 뭐, 뭐뭐 극, 뭐뭐 극 드세요. 다 이렇게 돼 있어. 존나 웃김. <laughs> 녹화의 부작용, 시읍, 비읍, 유유. <laughs> 아, 씨, 존나 귀엽다. 아, 이게 옛날 던파의 녹화 감성이지. 딱 봐도 돈 많은 아재인데. 수줍어, 수줍어. 마르바스, 풀 버프, 누가자. 거의 진각포틀 타임. 권오크 못 받았고. <laughs> 일부러 놓은 걸 수도 있긴 한데 어차피 죽어가지고. 오, 딜 세다. 오, 이동사격으로 얘를 한 방에 죽인다고? 이야, 딜 엄청 센 건데? 원래 저 하이 스펙트리스 린의 쟤도 좀 귀찮긴 해요, 패턴. 블랙홀 때문에. 그 다음에 여기는 블러디 스톰 하이디. 하, 하디, 하디. 라이징 샷 띄우고, 여, 저 피한 게 있는데 저거에 닿으면 체력 퍼센트 들어나서 도망가면서 잡아야 돼요, 쟤는. 나오자마자 순삭하거나. 이거에 닿으면 좆됨. 허공 갑자기 점프하기. 점프키 잘못 눌렀지? <laughs> 아, 이거 렉 너무 거지 같네. 응, 렉 안 걸려? <laughs> 렉 핑계 남았지? 렉 너무 거지 같네, 씨. 아, 존나 웃기네. 초대장 왜 버려? 초대장 버려? 초대장 버려? 설마. 아니, 이건 선 넘었는데요? 초대장을 버린다고? 와, 케인 저 마법진 존나 짜증나는데, 와.
기절 걸렸지? 바로 픽각. 거의 심파도. 또 기절 걸리지? 기절 걸리지? 기절 걸리지? 그 다음 유령뻥. 이거 점프해야 돼요. 하나 둘 셋 뻥. 오, 점프 이걸 알아? 오. 방금 전에 실수는 진짜로 렉이었던 것인가? 바로 기절슈. 오, 오, 점프. 오. 아, 피 남겨놨다. 아, 초리장 버린 게 어차피 가서 피 먹을 거라. 렉 개쩔어 씨발. <laughs> 혼잣말 존나 하네. 응, 렉 안 걸려? 아, 존나 웃기네 진짜. 어. 와, 나 비명굴 첫 업데이트 때 여기 갔었는데 이거 좀 충격이었어요. 벌레 존나 많아가지고. 얘네 그리고 서로 잡아먹잖아. 모아서 깔끔하게 난사로 하는 게. 오, 아, 스쿼드? 국룰이긴 하지. 레인저 여기서 스쿼드. 마지막에 손가락 튕기면서 시체 터트리면 쾌감 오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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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참지. 근데 응, 누굴 고치 부화했고 <laughs> 맞아주고. 와, 옛날 던파 존나 재밌긴 하네. 바로 숨어서 멀티 헤드샷 피해주고. <laughs> 웨스턴 헤드샷. <laughs> 와, 진짜 웨스턴 파이어. 여기 채팅 뭐라고 치려나? 아, 렉 개쩔음. 아, 버그 씨벌. <laughs> 아, 존나 웃기네. 아, 맞아. 그리고 옛날에는 골드도 직접 주웠어야 됐지? 맞아. 와. 이번에 채팅 없는 거 봐. <laughs> 웨스턴 헤드샷이 존나 웃기네. 들어가자. <laughs> 방금 전에도 실수죠? 원래 대시 평타 했어야 되는데 대시 못해서 그냥 평타 나갔음. 누굴 스핀. 아, 이거는 피해야지. 그냥 대각선에 있으면 되는데. 렛츠로 두두두두두두 난사 두다다다당. 저거 뱉는 거 맞으면은 개하수. 오. 그래도 거드누구는 엄청 깔끔했다. 누굴의 눈. 끝나고 나서 채팅 뭐라고 칠까? 피격개수 구 히트.
와, 옛날 보상창 추억 돋네. 원래 그 챔피언 몬스터들 다 이렇게 흡수되고 그랬어요. 보물상자에. 정산. 오닉스 브로치 구천이백삼십사 골드. 녹화 중단. <laughs> 바로 없어졌어. <laughs> 아, 귀엽다 씨. 아, 존나 웃기네. <laughs> 그 와중에 이응시읒 이응. <laughs> 와, 거의 과학인데? 여기는 이응시읒 이응 없어서 좋네요. 이응시읒 이응. 저 때는 녹화하는 거 자체로도 렉 오지게 걸리는데 꽤 좋은 컴 썼었나 보네. 근데 영상에서는 분명히 렉 엄청 심하다고 했었는데. 친 특유의 녹화 당시 혼잣말까지 고증 완벽. <laughs> 하폰 보수 누가 봐도 사기꾼 뭐지? 아, 아바타 옮겨주실 분 사리금 사백만 원 드립니다. 조건 실제 친구분 접속 중이신 분만 키치세요. 건어 청남. 와, 아바타 옮겨주실 분 이거 사기예요. 무조건 사기이고, 당연히 아바타 옮겨주는 걸로 어떤 미친놈이 사백만 원 줍니까? 그냥 사기인데 하품까지 옛날 고증 완벽하네.